네,
네, 안녕하세요. 재무제표 수다떨기 민홍섭 회계사입니다.
이승훈.
잘 지내셨나요?
네, 중간중간 감사 필드도 좀 다녀오고 바쁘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날씨도 좀 많이 좋아져서 야외 활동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요. 어떠셨어요?
예, 저도 한 3주 정도 실사 업무 있어가지고 출장도 좀 다녀오고 그리고 또 마기 육아도 하고 정신없이 지내온 날들이었습니다. 네.
네, 자, 바로 들어가 보죠. 오늘 저희가 얘기해 볼 주제는 뭐죠?
저희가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저희가 이제 주변 회계사님들한테 우리 요즘 이런 이런 컨텐츠로 좀 유튜브도 찍어보고 있는데 함께 좀 다뤄봤으면 하는 주제가 있냐라고 좀 물어보니까 좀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해 주셨던 주제죠. 바로 이 배당인데요. 이 배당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이 투자자들에게 유의미한 배당 관련 지표는 또 어떤 게 있는지, 재무제표와 사업보고서에서는 어떻게 찾아볼 수 있는지 등 제가 오늘은 이 배당에 대해서 좀 쉽고 좀 담백하게 좀 풀어보고자 합니다.
네, 재무제표의 수다의 세계로 바로 가보시죠.
가보시죠.
민행사님, 배당이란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배당이란 결국 기업이 일정 기간 동안의 영업활동을 통해 벌어들인 이익을 주주들에게 그 이익을 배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배당에는 크게 현금 배당, 주식 배당, 현물 배당 이렇게 세 가지로 좀 나눠볼 수가 있고요. 현금 배당은 말 그대로 이제 현금을 배당하는 경우, 주식 배당은 기업의 주식을 신규로 발행을 해서 주주들에게 배분하는 걸 의미하고, 현물 배당은 기업이 금전 외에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주주들에게 배당 형태로 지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배당은 보통 이제 1년에 한 번 정도 이루어진 게 맞나요?
네. 네, 그쵸. 보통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은 이제 1년에 한 번 연차 배당을 좀 시행하고 있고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분기 배당, 반기 배당 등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삼성전자나 포스코 같은 기업들은 최근에 이제 분기 배당을 한다고 선언을 하고 있죠. 저희가 그 2021년도에 이제 상장사들, 주로 상장사들의 이제 배당된 정보들을 준비를 해봤죠. 네.
한국거래소에 보시면 배당과 관련한 여러 가지 자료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것들을 저희가 이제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가보시죠.
네, 이어서 한국거래소에 있는 자료로 2021년 배당금 총액에 대해서 업종별, 종목별로 이 그래프로 한번 구성을 해봤는데요.
이거는 뭔가요? 제가 처음 보는 형태네요. 이게
예, 보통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Tree map이라고 하는데, 예, 그래서 딱 보시면 아주 티가 나는 회사가 하나 있죠.
Tree map.
예, 바로 역시 삼성전자입니다.
이게 지금 2021년도 유가증권 시장에서의 배당금 총액을 각 이제 구분별로 구분해 놓은 거네요.
예, 네네. 보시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업종별 이제 삼성전자가 속한 업종은 전기전자인데 이 업종의 배당률은 2.7% 정도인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시가 배당률이 한 1.8% 정도 돼 있다고 했는데 이 자료에 대한 정합성은 사실 한국거래소에서 바로 다운받아서 한 거라서 실제치와 다를 수도 있습니다.
네.
일부.
네.
다만 이제 한눈에 보시면은 삼성전자가 역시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이 삼성전자가 속한 전기전자를 잠깐 보시면 SK 하이닉스라든지 LG 디스플레이라든지 LG전자라든지 등등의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전기전자 분야의 그 업종들이, 그 종목들이 있는 걸 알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또 보통 이제 배당주라고 하면 금융주를 보통 이제 가장 대표적인 배당주라고 떠올리시는데
그렇죠. 예. 금융지주들. 예, 예.
그래서 역시나 보시면 여기 금융 쪽 KB금융이라든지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 우리금융, 기업은행 등등의 금융 관련 지주사들이 있는 것을 알 수 있고 역시나 배당 총액에 있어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지주들이 4대 지주들이 유사한 규모로 배당을 한 것 같아요. 그 네모난 크기의 면적을 보게 되면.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지주사들이.
이것들을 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가 배당률이라고 하면은 결국 주당 배당금 대비 주가, 예, 그 시장의 시장 주식 가격 대비 배당을 얼마나 많이 해줬냐, 그거를 나타내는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쵸. 네,
네, 어떤가요?
그래서 한번 말보다 그래프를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2010년부터 가장 높은 순서대로 이제
아, 이게 지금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1등부터 10등까지.
그렇게 돼 있는 거고요.
아, 시가 배당률 높은 순서대로.
그래서 보시면 그 당시에 정기예금 이자율이라던가 이런 것들에 대비해서는 굉장히 높은 것들을 볼 수 있어요.
그렇네요. 네.
하지만 보시면 알겠지만 연도에 따라서 계속해서 기업들이 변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그런 것도 이제 기사들을 좀 찾아보면 이런 회사들이 배당을 높게 하는 이유가 그 당시에 외국계 대주주라든지 아니면은 최대주주의 어떤 증여세, 승계로 인한 증여세 부담이 좀 있다든지 아니면 이제 최대주주의 어떤 좀 배당 성향에 대한 니즈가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 것들을 좀 볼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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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이제 높은 시가 배당률이 그 해에는 발생할 수 있었으나 이게 지속적으로 가지 못하는 것들이 좀 공통적인 특징이라고 좀 보이네요. 네.
그렇죠. 말씀하셨던 것처럼 배당은 영업이익에 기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업이익에 기반하지 않은 배당은 일회성으로 끝날 가능성이 좀 높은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단순히 그해 시가 배당률, 배당 수익률이 높다고 해서 그 다음에도 동일하게 높은 배당 수익률을 기대하는 것은 쉽지 않다.
네.
네.
그런 점을 좀 유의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이 자료를 만들면서 들더라고요.
네, 그렇네요. 네.
네, 이 배당 정책의 연속성에 대해서 이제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미국 기업과 관련된 글을 좀 봤거든요. 네, 이 미국 같은 경우는 막 50년 이상 꾸준하게 이제 배당하는 기업들이 상당히 있더라고요. 근데 꾸준할 뿐만이 아니라 매해 이제 주주 배당금을 증가시킨 기업들, 네, 이런 기업들이 몇 개가 있고, 이런 기업들을 이제 흔히 이제 Dividend of King이라고 해서 이제 배당왕이라는 이제 어떻게 보면 호칭 같은 걸 좀 붙여주는데, 대표적인 이제 배당왕으로는 이제 우리도 많이 알고 있는 뭐 코카콜라라던가 존슨앤존슨, 뭐 3M과 같은 이제 친숙한 기업도 있어요. 이 코카콜라 같은 기업은 뭐 대표적으로 한 60년 연속, 예, 꾸준하게 이제 배당을 증액시키고 있다고 하네요.
뭐 자본주의의 첨단을 걷고 있는 미국인인 만큼 뭐 배당 회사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그렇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네. 네, 우리나라도 좀 이제 리서치를 해보니까 50년 막 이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30년 이상 이제 배당을 좀 하고 있는 기업들은 몇 개가 있습니다. 몇 개가 있고, 하지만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높은 이제 배당 수익률도 보장을 하면서 또 꾸준하게 이제 배당을 증액시킨다라던가 아니면 또 꾸준하게 배당 정책의 연속성을 이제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이렇게 많지는 하지는 않죠. 예, 많지는 않고, 다만 이제 최근에 뭐 ESG라던가 또 이제 뭐 주주 환원 정책에 대한 중요성이 부각이 되면서 이 배당을 좀 잘 해주는 기업으로 좀 유명해지고 있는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네, 바로 이 KT&G라는 기업인데요. 흔히 구담배인삼공사. 네, 제가 오늘은 이 기업에 대한 재무제표와 사업보고서로 간단하게 배당에 대한 정보를 어떻게 다트상에서 볼 수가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트에서 KT&G를 검색해서요. 예, 사업보고서는 2022년도 3월 21일에 공시가 되었고, 자, 그 전에 정기주주총회 결과를 좀 먼저 볼게요. 네, 2021년도 사업연도에 대한 정기주주총회가 대한 정보가 나와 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배당에 대한 결의사항은 정기주주총회에서 승인이 이루어진 상태에서만 배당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배당의 종류에는 현금, 현물배당, 주식배당이 있는데 KT&G는 현금 배당을 시행을 했고요. 한 주당 배당금 정보로 주당 4,800원, 그래서 배당금 총액은 5,759억 원을 결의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가 배당률로는 5.7%가 기록이 되었네요. 자, 그래서 이 정기주주총회에서 어떤 종류의 배당으로 얼마만큼의 배당이 이루어졌는지를 먼저 좀 살펴볼 수 있고요. 제가 보려고 하는 사업보고서에서 보시면 사업보고서의 배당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배당에 관한 사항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전반적인 배당에 대한 정보가 있고요. 회사는 어떻게 배당을 할 것인지에 대한 정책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는 어떤 식으로 배당이 이루어질 것인지에 대한 회사의 미래 배당 정책도 이 탭을 통해서 볼 수가 있죠. 당기순이익 대비 얼마만큼의 배당을 해주었느냐를 보는 이 배당 성향에는 58.9%, 50.8%, 53.8%로 3개월 연속 당기순이익의 50% 이상을 배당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주당 배당금 대비 주가의 비율을 나타내주는 배당 수익률 또한 각각 5.7%에서 4.5% 수준으로 배당이 이루어졌고, 주당 현금 배당금으로 4,800원, 4,800원, 4,400원이 이루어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제 특이사항으로는 과거 배당 이력이라고 해서 회사가 과거에 얼마만큼 많은 배당을 했는지, 또 과거 3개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얼마인지에 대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KT&G 같은 경우는 매년 결산 배당을 시행하고 있고, 자, 1999년 상장 이후에 2021년도까지 23기나 연속 배당을 실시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탭에서 전체적인 배당에 관한 사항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 연결 재무제표를 가게 되시면 이 연결 자본 변동표에는 과거 3개년 동안에 자본의 구성 항목이 어떻게 변화해 왔는지를 보여주는 재무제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2019년도, 2020년도, 2021년도에 배당금 지급이 이루어졌는데 각각 말씀드렸다시피 이익잉여금이라는 항목에서 차감돼서 배당이 이루어짐을 알 수가 있죠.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배당에 관한 사항, 그리고 연결재무제표, 자본변동표, 그리고 현금흐름표, 주석을 통해서 배당금에 대한 정보를 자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이제 배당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제 자체적인 저희 뭐 분석해본 좀 자료도 있었었고, 또 재무제표도 좀 보게 됐는데, 이 배당이라는 게 사실 보면 굉장히 항상 이슈가 좀 많아요. 그쵸?
네.
네네.
그래서 최근에는 ESG 활동이 또 대두되면서 배당 정책에 또 주목을 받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특히나 이제 이 ESG 중에서 특히 G에 해당하는 거버넌스의 영역에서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얼마나 수립하느냐를 보여주는 게 이제 뭐 배당을 확대한다든지 뭐 자사주를 매입한다든지의 활동인데, 그래서 ESG에서 좋은 평가를 받으려는 기업들이 배당 정책을 좀 더 투명하게 그리고 배당을 확대하려는 니즈가 있다고 합니다.
음. 네. 결국 그러니까 이제 큰 성장 대기업들도 점점 이제 ESG에 대해서 신경을 쓰게 되고, 당연히 또 이제 주주의 환원 정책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하는 그런 기조가 점점 확대될 것이라고 좀 예상이 돼요. 그렇죠?
아, 네. 최근에 한공의 연구 결과를 또 보면 유가증권 시장을 상대로 한 연구에서 ESG 경영 활동이 활발한 기업일수록 배당 지급이 늘어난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그렇군요. 역시 이제 배당이라는 것이 사실은 뭐 지난 몇 년 동안은 이제 저금리 기조에서 좀 상당히 좀 매력적인 투자처로 인식이 됐었었는데, 또 최근에는 이제 금리가 인상이 되면서 이게 배당이 좀 더 매력적이냐 아니냐라는 이슈가 좀 있는 것 같고, 또 영원한 또 이슈 중 또 하나죠. 배당이 맞냐 아니면 이 금액을 주주에 환원할 것이 아니라 이제 재투자를 통해서 회사의 성장 재원으로 마련할 것이냐에 대한 다양한 논의가 여전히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자본주의가 꽃핀 이래 이제 배당은 이제 투자자들한테 항상 매력적인 투자 수단 중 하나였고, 또 좋은 기업이 주주에게 의리를 지킨다, 뭐 이런 명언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의 의리 있는 기업을 직접 분석해보고 또 살펴보는 건 어떨지 그런 생각이 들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laughs> 재무제표 수다떨기 이승훈.
<laughs> 네. 민홍섭 회계사였습니다. 한 번만 다시 찍자.
다시 해.
<laughs> 마지막이 좀 애매하네.